뮤젠의 천구백팔십오 년 영업은 십이월 삼십일 일 오후 여섯 시에 종료되었다. 대청소를 한 후 도모히코는 기리하라, 히로에와 함께 조촐하게 건배했다. 히로에가 내년의 포부를 물었다. 게임기를 넘어서는 컴퓨터 게임을 만들고 싶어. 도모히코가 그렇게 대답했다. 기리하라의 대답은 이랬다. 낮에 바깥을 걸어다니고 싶다. 그 대답에 히로에는 초등학생 같다면서 웃었다. 기리하라 씨, 그 정도로 불규칙한 생활을 한 거야? 내 인생이 백야를 걷는 거나 다름없으니까. 백야라니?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기리하라는 하이네켄을 맥주를, 하이네켄 맥주를 들이켠 후 도모히코와 히로에를 번갈아 보았다. 그런데 너희들은 결혼 안 해? 결혼? 도모히코는 하마터면 입에 머금고 있던 맥주를 뿜을 뻔했다. 그런 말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기 때문이다. 아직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는데. 그러자 기리하라가 팔을 뻗어 책상 서랍을 열었다. 그리고 에이포 용지 한 장과 길쭉하고 납작한 상자를 꺼냈다. 도모히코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모서리가 해진 낡은 상자였다. 기리하라가 상자를 열어 안에 든 것을 꺼냈다. 가위였다. 날이 십 센티미터 이상은 되어 보인다. 끝이 상당히 뾰족하고 은색으로 빛나는 그 가위에서 오래된 물건의 품격이 느껴졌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위네. 히로에가 감상을 말했다. 옛날에 우리 가게에 맡기고 찾아가지 않은 물건이야. 독일제인 것 같아. 기리하라는 가위를 들고 날을 두세 번 벌렸다 오므렸다 했다. 싹둑싹둑 경쾌한 소리가 났다. 그는 왼손에 쥔 종이를 가위로 오리기 시작했다. 세심하게, 천천히 조금씩, 그리고 매끄럽게 종이를 움직였다. 도모히코는 숨죽이며, 숨죽이며 그 손을 바라보았다. 오른손과 왼손의 움직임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어, 이루었다. 마침내 종이를 다 오리자 기리하라는 그것을 히로에에게 건넸다. 그것을 본 그녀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우와, 멋지다. 그거, 그것은 소년과 소녀가 손을 마주잡고 있는 모양이었다. 남자아이는 모자를 썼고 여자아이는 머리에 리본을 달았다. 정말 훌륭한 솜씨였다. 대단한데? 도모히코도 감탄사를 내뱉었다. 이런 재주가 있는 줄은 전혀 몰랐어. 미리 주는 결혼 축하 선물이라고 해두지. 히로에가 고마워라고 말하자 종이를 옆에 있는 유리상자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놓았다.
도모히코. 기리하라가 낮고 진지한 음성으로 도모히코를 불렀다. 앞으로는 컴퓨터 시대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장사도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어. 그야 그렇지만 이 가게는 네 거잖아. 기리하라는 고개를 저었다. 앞으로 이 가게가 어떻게 될지는 너희들에게 달렸어. 뭐야 그렇게까지 심하게 압박감을 주고. 도모히코는 가볍게 웃어넘기려 했다. 기리하라의 말에 뭔지 모를 심각한 울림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농담하는 거 아니야. 기리하라. 도모히코는 다시 웃어 보이려고 했지만 볼이 경련만, 경련만 일으킨 꼴이 되고 말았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전화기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앉아있던 히로에가 평소 습관 때문인지 얼른 다가가 수화기를 들었다. 네, 무겐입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히로에의 표정이 흐려졌다. 그녀는 수화기를 기리하라에게 내밀었다. 가네시로 씨야. 이런 때에 무슨 일이지? 도모히코가 말했다. 기리하라가 수화기를 받아 귀에 댔다. 네, 전화 받았습니다. 몇 초 후 기리하라 또한 표정이 굳어졌다. 그리고 수화기를 손에 쥔 채 벌떡 일어서더니 다른 한 손을 의자에 걸쳐놓은 야구 점퍼로 뻗었다. 알겠습니다. 이쪽 일은 내가 알아서 하죠. 케이스와 패키지는 네, 부탁합니다. 수화기를 내려놓은 기리하라는 두 사람을 향해 말했다. 잠깐 나갔다 올게. 어디 가는데? 설명은 나중에. 시간이 없어. 기리하라는 늘 하던 목도리를 목에 두르고 현관으로 향했다. 도모히코가 급히 그 뒤를 쫓아갔지만 기리하라의 걸음이 워낙 빨라 빌딩을 나선 후에야 그를 따라잡을 수 있었다. 기리하라, 무슨 일아, 무슨 일이라도 생겼어? 생긴 건 아니야. 이제 생길 거야. 기리하라는 업무용 승합차가 세워져 있는 주차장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가며 대답했다. 해적판 마리오가 덜미를 잡힌 모양이야. 내일 아침 일찍 방범과에서 공장과 창고를 수색한대. 어쩌다 들켰대? 글쎄 누가 찔렀는지도 모르지. 확실한 거야? 내일 아침에 경찰이 수색한다는 건 어떻게 알았는데? 매사에 특별한 루트가 있는 법이거든. 주차장에 도착한 기리하라는 차에 올라타고 시동을 걸었다. 십이월 추위에 얼어붙은 엔진이 쉽게 시동이 걸리지 않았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니까 알아서 퇴근해. 문단속 잘하고. 그리고 히로에에게는 적당히 둘러대. 같이 안 가도 되겠어? 이건 내 일이야. 처음부터 그러기로 했잖아. 그리고 기리하라는 타이어 소리를 요란하게 울리며 차를 출발시키더니 난폭하게 핸들을 돌리며 밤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도모히코는 하는 수 없이 가게로 돌아왔다. 히로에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었다. 기리하라 씨는 이런 시간에 대체 어딜 가는 거야? 게임 하청 업체에 간대. 전에 기리하라가 관계했던 게임기 프로그램에 문제가 생겼나 봐. 십이월 삼십일일 밤에? 게임기 회사는 일월이 대목이잖아. 한시라도 빨리 해결하고 싶겠지. 흠. 히로에는 도모히코의 말이 거짓이라는 것을 눈치챈 게 분명했다. 하지만 지금은 그걸 따질 때가 아니라는 것도 아는 듯했다. 그녀는 시무룩한 얼굴을 한 채 시선을 창밖으로 돌렸다. 그 후 얼마 동안 두 사람은 텔레비전을 보았다. 어느 채널에서나 두 시간 넘게 편성된 프로그, 특별 프로그램을 방영하고 있었다. 올 한 해 돌아보는 코너에서는 한신 타이거스 감독을 행가래 치는 영상이 나왔다. 대체 이 장면을 몇 번째 보는 것일까 하고 도모히코는 생각했다. 기리하라가 돌아올 것이라는 예감은 없었다. 도모히코와 히로에 두 사람은 거의 말을 하지 않았다. 도모히코도 그랬지만 히로에 역시 의식이 텔레비전이 아닌 딴 곳에 가 있었다. 히로에는 먼저 집에 가는 게 좋겠어. 엔에이치케이 홍백가합전이 시작되는 걸 계기로 도모히코가 말했다. 그럴까? 응, 그러는 게 낫겠어. 히로에는 잠시 망설이는 듯했지만 결국 알았다며 일어섰다. 기리하라 씨가 올 때까지 기다릴 거지? 응 하고 도모히코가 고개를 끄덕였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해. 응, 고마워. 오늘 밤은 어떻게 할 거야? 히로에가 그렇게 물은 것은 십이월 삼십일일 밤을 함께 지내자고 전부터 약속했기 때문이다. 갈게. 좀 늦을지 모르겠지만. 그래, 그럼 메밀국수 준비해 놓을게. 히로에는 코트를 걸치고 가게를 나갔다. 혼자 남은 도모히코의 머릿속에 온갖 상상이 오락가락했다. 텔레비전에서는 매년 하는 송년 프로그램을 방영하고 있었지만 그 내용이 하나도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러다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신년 축하 프로그램으로 바뀌어 있었다. 자정이 지나는 것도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그는 히로에의 집에 전화를 걸어 어쩌면 못 갈지도 모르겠다고 말했다. 기리하라 씨 아직도 안 왔어? 히로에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다. 응, 뭐가 잘 안 되는 모양이야. 조금 더 기다려볼게. 히로에는 졸리면 먼저 자. 아니야, 괜찮아. 아침까지 재미있는 영화 많이 하니까 그거 보고 있을게. 히로에가 애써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문이 열린 것은 새벽 세 시가 넘어서였다. 멍하니 심야, 심야 영화를 보고 있던 도모히코는 인기척에 고개를 번쩍 들었다. 기리하라가 어두운 표정으로 서 있었다.
기리하라의 모습을 자세히 본 도모히코는 깜짝 놀랐다. 청바지는 흙투성이에 야구 점퍼는 소매가 약간 찢어졌고 목도리를 손에 들고 있었다. 대체 어떻게 된 거야, 그 꼴이. 기리하라는 대답하지 않았다. 도모히코에게 왜 아직 여기 있느냐고 묻지도 않았다. 아무튼 몹시 지쳐 보였다. 그가 바닥에 철퍼덕 주저앉더니 고개를 푹 꺾었다. 기리하라. 가. 고개를 숙이고 눈을 감은 채 기리하라가 말했다. 뭐? 가라고. 하지만 가. 그 외의 다른 말은 할 생각이 없어 보였다. 하는 수 없이 도모히코는 돌아갈 준비를 시작했다. 기리하라는 여전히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럼 나 간다. 마지막으로 도모히코가 말을 건넸지만 기리하라는 대답하지 않았다. 포기한 도모히코가 입구로 걸어가 문을 열려고 하는데 소노무라 하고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어, 그래. 하지만 기리하라는 또 말없이 바닥만 내려다보았다. 그래서 도모히코가 다시 입을 열려고 하는 순간 그가 말했다. 조심해서 가라. 아, 그래. 기리하라도 빨리 집에 가서 쉬는 게 좋겠다. 그러나 대답은 없었다. 도모히코는 뒤돌아 문을 열고 가게를 나섰다.